자, 이번 시간에 이제 문제 풀기로 했었죠. 그래서 1-20페이지의 1번 문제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문제를 푸시는 거에 지금 있는 것처럼 보기가 1번, 2번 이렇게 따로 주어질 경우에는 아마 배점이 한 6점 정도, 그래서 1번 문제는 한 3점, 그리고 2번 문제도 3점, 이런 식으로 나눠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1번 문제를 만약 틀리셨어도 2번 문제가 맞다고 하면 그 답은 정답 처리가 되어서 3점이라도 이제 뭔가 채점관들이 줄 수도 있고요. 지금 보면 1번하고 2번이 사실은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1번의 계산식이 틀려서 답이 잘못 나온다고 하면 2번도 틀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어떻게 요령껏 2번이 맞으셨다고 해도 1번은 정답 처리가 될 수 없고 2번 정도는 뭐 이렇게 해갖고 맞으실 수 있으나 답이 잘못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답안을 작성하실 때는 항상 아래에 있는 것처럼 1번에 대한 것들은 어떻게 계산이 되어서 답으로 산출합니다 하는 근거를 제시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2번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PPT 작성할 때에 밑에 보시면 참조 부분 이렇게 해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1-14페이지 이론을 참조하시라 그러면 이런 내용들은 기본적으로 교재 내에 어느 페이지 안에 담겨져 있으니 그것을 참조하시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어떤 문제 해설이 조금 어려울 경우, 그럴 경우에 제가 페이지를 그 해당 페이지, 해설이 잘 담긴 페이지로 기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찾으셔가지고 조금 더 골똘히 제 해설과 함께 연구하시면 충분히 잘 푸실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 석탄의 무게 조성이 탄소가 86.6%, 그 다음에 수소가 4%, 산소가 8%, 그 다음에 황이 1.4%로 안에 들어가 있답니다. 고체 연료죠. 그리고 그거에 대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라고 되어 있고요. 완전하게 연소를 할 거래요. 완전하게 연소에 필요한 이론의 산소량은 얼마입니까? 물어봤습니다. 우리 앞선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완전하게 연소된다는 것을 가정하에 만든 이상적인 산소 요구량, 그리고 이론적인 산소량을 해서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기로 했냐면 55 이렇게 표현하기로 했었죠. 그 55라는 것은 어떤 석탄 연료 안에 어떤 연료든 지금 기체 연료를 제외하고 액체 연료, 고체 연료 안에 조성 성분 중에 산소를 소모해서 다른 어떤 생성물로 나올 거지 않습니까? 탄소를 예를 들면 탄소는 산소와 반응을 해서 CO2로 나오는, 혹은 H2는 O2랑 반응해서 H2O로 나오는, 이때에 산소가 소모가 될 거죠. 그 산소가 소모되는 값을 합치면 우리가 말하는 이론적인 산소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속하기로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부피 비율로 들어갔을 경우, 그러니까 구하고자 하는 것이 부피 비율이고 그리고 연료 들어간 게 질량의 단위로 들어갔죠. 할 경우에 우리는 이런 식으로 산출하자라고 약속을 했었죠. 5.6H에 플러스 0.7S 이렇게 하기로 했었습니다. 또한 만약에 이 연료 안에 산소가 있다고 하면 얘는 어떻게 한다? 빼주신다. 그래서 0.75 이렇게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거 보니까 각 성분의 조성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식이 나눠지죠. 867 곱하기 0.866, 그 다음에 플러스 5.6 곱하기 0.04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황은 0.7 곱하기 0.014, 여기에 마이너스 0.7 곱하기 0.08. 네, 이 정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에 대한 산소량이 여기 안 나와 있네요. 잠시만요. 1.79 스탠다드 세제곱미터 per 킬로그램 이렇게 써주시기로 했었습니다. 연료가 1kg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쓴 거예요. 킬로그램의 어떤 단위 뭐 몇 킬로그램이다 이런 얘기 없어도 들어간 연료를 1kg으로 가정하고 킬로그램을 아래 하단부에 써주시고 부피 단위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2kg으로 들어갔을 경우에는 이걸 쓰지 않기로 약속을 했었죠. 자, 그런 다음에요. 이걸 계산하신 다음에 이론의 습 연소가스량을 계산하시는데 얘를 1번이라고 작성을 했고 2번으로 할 경우에 이론 습 연소가스량이라는 것은 뭘 포함해? H2O, 나가는 가스 중에 H2O를 포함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G, O, W 이렇게 쓰기로 하셨고요. 1-0.21의 AO, 얘가 누구? N2, 질소는 그대로 배출이 되기로 했었죠. 그 다음에 나가는 연소의 생성물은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연료의 조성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나가는 것들을 산정할 수 있다. 뭐 나가겠어요? 탄소랑 산소 만나서 CO2, 그 다음에 물, 그리고 SO2 이렇게 나가겠죠. 질소 없으니 무시합니다. 그리고 AO를 구하려면 얘는 뭘로 구해? 얘는 이론의 공기량이죠. 얘는 이론의 산소량에다가 공기 안에 산소의 부피를 나눠주면 이론의 공기량으로 갈 수 있었죠. 그래서 55 곱하기 0.21 1 이렇게 해주시면 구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랑 연계가 되고 있죠. 지금 우리 어디서 산출해냈어? 이론 산소 요구량이라는 것은 1번에서 얻어냈으니 얘를 어떻게 하시면 돼? 1.795 곱하기 0.21로 나눠주시면 값이 하나 나오게 되고요. 얘는 구했으니까요. 지금 나가는 배출가스 중에 CO2는 어떻게 구하기로 한다? 1.867C로 구하기로 했고요. 얘는 0.7S로 해주기로 했었습니다. 단, 물 H2로 나가는 건 5.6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 11.2H로 해줘야지만 된다. 그래서 이거 구하신 거에 1-0.21로 해서 질소를 구하시고 그 다음에 나가는 CO2, H2O, SO2를 다 더하니까 얼마가 나오냐면 8.83 standard 세제곱미터 per 킬로그램 이렇게 나옵니다 라고 산정을 해주시면 정확한 답이 됩니다. 만약에 어떤 문제의 답이 8.8445 쪼쪼쪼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반올림 하셔갖고 기입해 두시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또한 계산 문제 같은 경우에 계산기로 나온 수치에 뭐 한 소수점 다섯째 자리까지 나왔다고 한들 그걸 다 기입하신 다음에 그걸로 연속적인 계산기로 이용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한 답을 유도해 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반올림해서 얻어낸 값, 그 다음에 또 반올림해서 얻어낸 값, 그거를 더한다고 한들 오차 범위 내에 분명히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지만 어쨌든 계산기로 하시는 게 좀 깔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